안녕하세요. 코인 시그마크입니다. 요즘 XRP 시장 보시면 느끼셨을 겁니다. 호재는 계속 터지는데 정작 가격은 반응하지 않고 오히려 조용하게 흘러내리는 그림만 반복되고 있죠. 그래서 지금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XRP 왜 이렇게 안 가냐, 호재가 이렇게 쏟아지는데 왜 빠지기만 하냐, 심지어는 시장을 떠나는 개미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XRP가 빠지면서도 버티는 이 흐름 단순한 하락이 아닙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XRP가 왜 호재 폭발과 가격 무반응이라는 이 기이한 흐름을 만들고 있는지 완전 구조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사를 보시면 리플이 싱가포르 통화청으로부터 결제 라이선스 확장 승인을 공식적으로 받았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의미냐면 이제 리플은 싱가포르에서 XRP 기반 결제 서비스, RLUSD 기반 B2B 결제 솔루션, 자금 관리, 토큰화 금융 서비스 이 모든 걸 합법적으로 전면 확장할 수 있습니다. 싱가포르는 아시아 디지털 자산 규제의 기준점이기 때문에 여기서 리플이 승인을 확장받았다는 건 XRP 기반 결제 인프라가 아시아 전체로 퍼질 가능성까지 열렸다는 뜻입니다. 게다가 RLUSD는 기업 기관 중심으로 쓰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건 리플 생태계 전체의 판을 키우는 구조적 호재입니다. 그런데 가격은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두 번째 기사는 미국입니다. 요즘 미국 자산운용사들이 SEC에 XRP 현물 ETF 신청을 줄줄이 내고 있습니다. 왜 갑자기 XRP ETF가 이렇게 많이 들어올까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리플과 SEC 갈등이 사실상 해소, 법적 지위가 명확해짐, 비트 이더 ETF의 성공 이후 다음 타자 찾는 기관들, 특히 카나리 캐피탈 ETF는 출시 첫날부터 성과가 매우 강했고 지금은 DTCC 목록에도 XRP ETF가 다수 올라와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 기관 자금이 XRP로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진짜로 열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 정도 뉴스면 보통 XRP는 날아갔어야 합니다. 근데 역시나 가격은 조용합니다. 세 번째 뉴스는 시장 전체 분위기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모두 연달아 떨어지면서 개미 투자자들이 시장에서 이탈하고 있습니다. 거래량 급감, ETF 자금 유출, 개미들의 포지션 정리, 시장 분위기 극도로 위축, 기사에서도 표현했죠. 우울한 11월, 개미들은 떠나고 있다. 즉 뉴스는 기관 진입 준비, 시장 분위기는 개인 이탈. 이게 합쳐지면 어떤 구조가 나오냐면요. 세력과 기관에게 가장 좋은 매집 환경입니다. 이탈 압력과 세력 가격 유지가 동시에 나온 구조, 여기서부터가 핵심입니다. 지금 XRP는 뉴스만 보면 올라야 하고, on-chain만 보면 강해야 하고, 기관 흐름만 보면 터져야 하는데 가격만 조용하게 흘러내립니다. 이 구조가 의미하는 건 단 하나입니다. 가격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일정 가격 아래로 계속 눌러놓고 있는 흐름이라는 것. 진짜 하락이면 어떻게 돼야 하냐면요. 거래량이 터지고, 투매가 나오고, 지지선이 깨질 때 긴 캔들이 박히고, 연속적인 하락이 나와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XRP는 완전 반대예요. 지금 XRP의 흐름을 자세히 보면 이렇습니다. 거래량 거의 없고 투매도 없고 매도벽은 얇고 큰 매도 한번 들어오면 툭 밀리고 끝나고 그 뒤로는 추가 하락이 전혀 없습니다. 이런 움직임은요, 절대 시장이 무너질 때 나오는 흐름이 아닙니다. 오히려 상승 초기 구간에서 잠깐 눌러놓을 때 굉장히 자주 나타나는 패턴입니다. 즉 지금 XRP의 하락은 무너지는 하락이 아니라 힘을 아예 빼버린 가격 관리형 조정에 가깝습니다.
최근 시장의 움직임은 숏 청산은 거의 없고 롱 청산만 정확하게 터지고 있습니다. 지지선을 살짝 이탈시키고 그 자리에서 롱 포지션만 털리고 그 뒤로는 멈추거나 횡보. 이건 절대 자연스러운 흐름이 아닙니다. 고의적이고 정교한 가격 관리 패턴입니다. 패턴은 똑같아요. 롱 청산, 가격 조절, 매집. 가격은 빠지는데 공급은 줄어든다. 현재 XRP는 거래소 공급 감소, 고래 지갑 증가, 장기 보유자 움직임 없음, 물량은 custody cold wallet으로 이동. 이건 100% 매집 패턴입니다. 정리하면요. 가격은 떨어지는데 공급은 줄고 있고 고래는 늘어나고 있고 장기 보유자는 조용하고 기관 뉴스는 폭발하고 있다. 이건 세상 어디에도 하락장이라고 부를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지금 XRP 시장은 내려서 무너진 시장이 아니라 내려놓고 있는 시장입니다. 방향은 이미 정해졌고 지금 필요한 건 타이밍을 실시간으로 잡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 사요, 팔아요 이런 단순한 접근으로는 절대 대응이 안 됩니다. 지지선, 고래 포지션, ETF 유입, 청산 구조, 변동성 압축, 이걸 전부 실시간으로 체크해야 수익과 손실이 갈리는 자리입니다. 실시간 대응 필요하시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세요. 제가 직접 시장 상황 체크해서 실전 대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시장을 가장 현실적으로, 가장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